여기 이제 그런 곳이요. 죽은 몸뚱아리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불쌍한 사람들이 모여 있는 마을.
그럼 아까 아저씨랑 얘기한 사람은 누구예요?
범수. 덩치는 산만한디 마음은 어리네. <laughs> 세상 착한 놈인데 그놈은.
그럼 아까 혹시 우기 오빠도 혼자 걸어간 게 아니라.
최연아. 연하하고 같이 있었어.
대박.
아니, 이 사장은 그 말을 믿어? 안 무서워? 눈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?
당연히 믿죠. 세상에 미스테리한 일이 얼마나 많은데. 스티븐 호킹 박사가 주장한 다중우주론. 난 어딘가 또 다른 데가 존재한다는 걸 믿어요. 아, 호킹 박사가 살아있었으면 타임머신 타고 여행 가는 것도 가능했을 텐데.
뭐?
암튼 난 처음에 평행세계를 의심했거든요. 아니, 최연아도 그렇고 우기 오빠 엄마도 그렇고 장미도. 의뢰인이 실종자라는 게 이상하잖아요. 근데 이제 미스테리가 풀렸어. 실종된 망자의 시신을 찾는다? 이거 뭔가 되게 짜릿하잖아. 아저씨, 저 마을에 몇 명이나 있어요?
아니 글쎄 뭐 그때 그때마다 다른지 뭐 수십 명은 늘 있지.
그 사람들 명단 다 나 줘요.
아니 뭐하게?
찾아야죠. 내가 다 찾아줄 거야.
우리도 그렇지만 아, 이 사장도 참 별나다.
어, 오빠!